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범위는 누가복음 십일 장부터 십삼 절인데요. 어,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 봉독할 부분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아니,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오늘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자신들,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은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어, 오늘 어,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라는 어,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고 이제 어, 돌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제자 중 한 사람이 와가지고 이제 예수님께 여쭙는 겁니다. 어, 요한은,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누구냐? 바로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에 어, 선지자로 활동하고 있는 세례 요한도 그렇고 그 외에 뭐 어떤 이렇게 유명한 학파의 그런 바리새인들이나 그런 제자들을 이끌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서는 그들만의 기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만이 이렇게 어, 가르쳐준 그러한 기도들이 있었는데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그 기도, 어, 세례 요한이 알려준 기도를 가지고 하고 있었고 그 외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기도를 가지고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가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 기도를 가르쳐 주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죠? 예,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바로 주기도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주기도문, 이 주기도문요, 예, 바로 이 마태복음 그리고 누가복음 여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주기도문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그런데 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주기도문 누가복음은요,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 주기도문은 놀랍게도 그 말씀이 살짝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간략하게 요약이 되어 있죠. 하지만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주기도문 안에서 정말로 필요한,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정말로 중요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러한 말씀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다 같이 십일 장 어, 이 절에서부터 사 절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이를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아멘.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 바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정말로 충격인 게 무엇이냐면요, 다른 기도에서는 이 세례 요한의 기도뿐만 아니라 이 문헌에 의하면은 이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기도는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이 주기도문이 유일했습니다. 즉 무엇이냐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아버지께 온전히 구하는 기도, 아버지께 구하는 그 기도를 주기도문이라 하는데 그 주기도문을 온전히 보여준 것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이미 이 자리에서 선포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우리 모두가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두신 놀라운 삶이 있는데 그 삶보다 못한, 그 삶보다 너무나도 작게 소박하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보일 때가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것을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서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어떠한 것도 이루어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기에 그러한 것들이 일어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새벽 예배 가운데 오셨는데 이 새벽 예배, 이 새벽을 온전히 깨워 나온 우리 성도님들 아침에 이 새벽에 눈뜨기가 어디 쉽던가요? 항상 자기 자신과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새벽을 깨우고 그 새벽 가운데 이렇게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또한 누구의 허락하심이 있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온전히 오시기를 간절히 원해요. 정말 임하기를 간절히 원해요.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충분히 느끼고 체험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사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의미심장한 기도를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잖아요. 어, 누군가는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지워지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가운데 정말로 이 사람은 용서할 수가 없어. 이 사람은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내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남아있는 흔적과도 같아. 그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통하여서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우리가 그 죄 지은 사람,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용서해야 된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용서를 해줄 때에 어떻게 돼요? 우리의 죄도 사하여 달라는 기도를 그때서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요 끊임없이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될, 회개한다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그 죄를 다시 한번 갖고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혹여나 우리의 그 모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고 고백은 하지만 나한테 잘못하고 나한테 못 맞, 나한테 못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죄를 용서하지 않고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여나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요 정말 이 마음 가운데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고 깨끗하게 온전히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용서하자고요. 용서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온전히 이루신, 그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청산해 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마쳐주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밤중에 어떤 손님이 찾아온 친구가 밤중에 어떤 손님이 찾아온 친구가 그 옆에 살고 있는 친구에게 문을 두들기면서 제발 나에게 떡 세 덩이를 달라고 그러는 비유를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벗과 벗이 정말로 친한 친구, 친한 사이임에도 어, 불구하고 그 어떤 프라이버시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뭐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어떠한 벗과 벗됨으로 인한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가 요청함으로, 그가 나에게 요청함으로 인하여 그것을 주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무언가를 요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를 통하여서 누구에게 요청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이것을 요청하여라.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여라. 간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여라. 이것을 비유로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아, 예수님께서 이야기해 주고 계시죠. 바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십 절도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이 기도를 주기도문을 통하여 이렇게 알려주고 난 뒤에, 말씀해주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끊임없이 그 기도로 계속 주님께 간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도 쉽게 그냥 주기도문, 사도신경 그렇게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주기도문 안에는요, 정말로 놀라운 말씀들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건 무엇이에요? 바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온전히 구하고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하여서 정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한 명 한 명이 정말로 그 기도처럼 정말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온전히 누리며, 그리고 정말로 서로가 서로를 용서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용서를 온전히 구하는 그러한 놀라운 하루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하루하루를 매번 체험하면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서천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온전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그 아버지께 온전히 간구드립니다. 온전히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어, 우리 이 한글 말로, 이 한국어로 이게 이렇게 번역이 됐을 때 어, 생선과 뱀 그리고 알과 전갈, 이거는 사실 어, 전혀 연관성이 없죠. 그런데 어, 여기에서 말하는 이, 이, 이 당시에 이 말에서 사실 이 두 개의 단어들은 되게 비슷한 발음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유머러스하게 이거를 표현해 주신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는 그러한 아버지가 어디 있겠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어떻게 전갈을 주겠느냐, 이 말을 함으로 인해서 예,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충분히 좋은 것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선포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오직 성령으로 온전히 임하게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살아감에 있어서 정말로 성령을 온전히 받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성령 가운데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기를 원한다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구하기를 원합니다. 구하십시오. 그리고 온전히 문을 두들기십시오. 그리고 정말 온전히 찾기를 간절히 원한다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십시오. 그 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주님의 은혜와 주님께서 예비하여 주신 놀라운 은혜가 온전히 임하게 될 줄로 간절히 믿습니다. 아멘. 오늘 통하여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주님을 충분히 느끼고 체험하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